이번 시간에는 두릅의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릅은 두릅나무에 달리는 새순으로 목말채, 모두채라고도 부릅니다. 독특한 향이 일품인 두릅은 새순을 땅을 파서 잘라낸 땅두릅과 새순이 나무에 달리는 나무두릅이 있습니다. 두릅은 사포닌을 비롯하여 식이섬유, 단백질, 칼슘, 철분 등 풍부한 영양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두릅의 효능 첫 번째, 혈관 건강. 두릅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이 혈관 내 노폐물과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항암 효과. 두릅에 함유된 사포닌과 비타민씨 성분이 암을 유발하는 물질인 나이트로사민을 억제해주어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삼. 당뇨 예방. 두릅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성분이 혈당을 내려주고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사. 스트레스 완화. 두릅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칼슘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켜 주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오. 빈혈 예방. 두릅에 함유된 철분, 엽산 성분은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위장 기능 강화. 두릅의 독특한 향을 내는 정유 성분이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소화 흡수작용을 잘 되게 하고 위경련이나 위궤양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칠. 골다공증 예방. 두릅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칼슘 성분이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며 골밀도를 강화해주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피로회복. 두릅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과 비타민 성분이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여 피로를 회복해주며 활력을 공급해줍니다. 주의사항. 두릅은 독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데쳐서 먹어야 합니다. 두릅은 차가운 성질의 식품이므로 몸이 차신 분은 주의해주세요. 지금까지 두릅의 효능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